지난 6월 16일 스타트업 박람회 참석차 프랑스 파리를 방문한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에마뉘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을 만났습니다. 두 사람은 5월 15일에도 회동을 가졌는데 한 달 만에 다시 만났습니다. 최근 머스크를 만난 국가 정상은 마크롱뿐이 아닙니다. 머스크는 6월 6일 몽골의 롭상남스라이 어용에르덴 총리와 화상으로 만났고 6월 15일에는 로마에서 조르자 멜로니 이탈리아 총리와 면담했습니다. 정상들이 잇따라 머스크와 만나는 이유는 테슬라의 전기차 배터리 공장을 유치하기 위해서입니다. 테슬라는 현재 200만 대 수준인 전기차 생산을 2030년까지 2천만 대까지 늘리기 위해 전기차 배터리 통합 생산 공장인 기가팩토리를 10곳에서 12곳가량 추가로 건설하겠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머스크와 정상들 간의 대화에는 전기차 또는 배터리가 빠지지 않았습니다. 세계 주요국이 국가 경쟁력을 좌우할 핵심 산업으로 배터리를 지목하고 적극적인 육성에 나서면서 글로벌 배터리 업계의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큰 흐름으로 볼 때 글로벌 배터리 전쟁은 한중일이 먼저 치고 나간 1라운드가 저물어가고 북미 유럽의 선진국들이 빠른 속도로 뒤쫓으면서 군웅할 것이 경쟁이 이루어지는 2라운드가 시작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까운 나라들끼리 연합해 경쟁력을 키우려는 권역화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니켈의 나라 인도네시아와 리튬의 나라 호주가 손을 잡고 배터리 동맹군을 결성하기로 했습니다. 미국은 북미를 배터리 허브로 키우고 있고 EU는 유럽의 배터리 경쟁력을 키우기 위해 발벗고 나섰습니다. 이런 변화에 따라 동북아권, 북미권, 유럽권, 호주 인니권 등 사극체제로 글로벌 배터리 산업이 재편되고 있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은 미국에 뒤처지지 않겠다는 전략을 펴고 있습니다. 미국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발효시키자 맞불을 놓는 성격인 핵심원자재법의 세부 방안을 올해 안에 확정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유럽판 IRA로 불리는 CRMA의 골자는 배터리에 필요한 핵심 원자재의 EU 내 생산 비율을 끌어올리겠다는 것입니다. 미국은 이미 IRA로 짭짤한 재미를 보고 있습니다. 국제비영리단체 천연자원보호협회에 따르면 지난해 8월 IRA 발효 이후 최근까지 미국에서 185개 이상의 청정에너지 전기차 프로젝트가 발표됐고 830억 달러 이상의 투자가 이뤄졌습니다. 동북아에서는 중국의 배터리 소재 기업들이 한국행을 선택하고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지금까지 발표된 투자 규모만 5조 원을 넘어섭니다. 미국과 FTA를 체결한 한국에서 가공 생산된 배터리 부품은 미국 정부의 보조금 지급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중국의 전구체 생산업체 거린메이는 SK온, 에코프로머티리얼즈와 함께 새만금 산업단지의 전구체 생산 공장을 설립하기로 했습니다. 세계 최대 코발트 생산기업인 중국 화유코발트는 포스코퓨처엠과는 경북 포항에, LG화학과는 새만금에 전구체 공장을 짓기로 했습니다. 세계 최대 전구체 기업인 중국의 CNGR도 포스코그룹과 전구체 공장을 짓기로 했고 양극재 기업 중국 룽바이도 공장 증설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미국 컬럼비아대 글로벌에너지 정책센터의 톰 모레나우트 연구원은
글로벌 배터리 업계는 충분한 공급량 확보, 생산 비용 인상 최소화, 중국에 대한 의존도 줄이기 등 수많은 요구에 직면하면서 변곡점에 서 있다.
고했습니다.
그야말로 배터리 시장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한 2차 세계대전이 벌어진 셈입니다.